길이 있는데 가운데로 안 가고 옆으로 이렇게 가잖아.
네.
니 지금 그렇게 가고 있거든?
네.
왜 이렇게 가고 있는 거야?
이 가운데 자꾸 이게 차가 차나 오토바이가 그냥 오거나 여기서 이제 다시 차가 들어오면은 네, 해가지고 차 막 보이면은 저 그냥 가만히 있거든요.
어, 음, 어, 어, 위험해서? 어,
괜히 움직이면은 더 차량분도 당황해 하실 수도 있다고.
어, 다칠까 봐? 아, 그래서.
네.
친구들 이렇게 해서도 많이 오지. 이쪽에서도 이 횡단보도로 이렇게 오는 경우도 많지.
네, 맞아요. 아니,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.
아, 앞으로 오거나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많이 오는 것 같더라.
네.
보니까. 그치. 친구들은 괜찮대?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하는 거. 이 사거리가 교통사고도 꽤 많이 발생되는 구간이더라고.
맞아요. 되게 위험해요.
그치? 위험하지. 그 여기 보시면 보도 다 까지고 지금 이런 이게 지금 평평하진 않잖아.
맞아요.
지금 보면 니, 니,
근데 되게 울퉁불퉁해서 막 걸려 넘어질 수도 있고 막 어디 한번 그 구덩이 막 되게 큰 거 구멍이 아예 파여 있길래 사람이 막 그 쓰레기 버리고 막 발 걸려서 넘어질 뻔도 했는데 그쪽은 어쩔 수 네, 맞아요.
어, 어. 아, 그랬어? 여기 이런데? 이런데 말하는 거지? 음, 맞아. 이때 어땠어? 차 지나갈 때.
이때 진짜 몰랐어요.
몰랐어?
네, 뒤에 오는지도 몰랐어요.
어, 놀랐지.
하고 네, 일단은 좌우에 차가 많으니까 그 불법 차량들은 인 차도만 막는 것도 아니라 인도도 많이 길을 막을 때도 있어가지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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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- 이때는 어땠어? 이, 아무것도 안 들었어?
소리 뒤에 아무것도 안 들렸어요. 하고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냥 뒤에 그냥 본 건데 차 오길래 그냥 이렇게 쓱 피했죠.
본 거야? 어, 어.
그냥 여기는, 여기는 지금, 어- 지금 갑자기 보도가 없어지잖아. 어때?
얘는 진짜 왜 만든지 모르겠어요. 뭐 짧아요.
음.
그 인도부터가.
공사하는 공간들이 많잖아.
네, 맞아요.
많지.
네.
상혁이 학교 다니면서 많이 봤지.
네.
어때? 이렇게 막 적재물도 이렇게 쌓여 있고 막 하는 것들은?
이게 자꾸 인도를 좁혀가지고 꽤나 불편해요.
음, 꽤나 불편하지. 위험하기도 하고.
이게 지금 보면은 인도의 반이 없어졌잖아요.
어, 맞아요. 어, 저 쓰레기 같은 경우는 어때?
진짜 차 다음으로 인도를 너무 막아버려요.
그치.
근데 인도를 막고 냄새도 나니까 이제 그쪽 근처에 이제 또 사람들 살면은 창문 여-, 열면 그 쓰레기 냄새가 역으로 또 들어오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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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